끝날 것 같지 않던 무더위가 가시면서 햅쌀을 수확하는 계절이 돌아왔습니다. 땀과 정성을 쏟은 결실을 만끽할 시기지만 쌀값 폭락이 계속되면서 농민들 가슴에는 한숨만 가득합니다. 통계청에 따르면 지난달 이십오일 산지 쌀값은 팔십 킬로그램 기준 십칠만 사천오백구십이 원으로 지난해 수확기 평균 이십만 이천칠백구십칠 원 대비 이만 팔천이백 원, 십삼 점 구 퍼센트가 하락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작년 국회가 의결한 양곡관리법의 거부권을 행사하면서 호언장담했던 쌀값 이십만 원 약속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졌고, 지난달 십일에는 햅쌀 십만 톤을 가축 사료로 처리하겠다는 극약 처방까지 내놨지만 정부 대책 발표 이후에도 쌀값은 더 떨어졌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햅쌀 수확이 코앞인데 작년에 수확한 재고쌀이 전국의 농협 창고를 가득 채우고 있다는 점입니다. 농협이 보유한 재고쌀만 팔월 말 기준 이십구만 이천 톤으로 작년 동기 십만 팔천 톤보다 무려 세 배 가까이 많은 상황입니다. 군수 재선거를 앞둔 영광군도 창고에 쌓여있는 재고쌀이 천구백 톤에 달해서 햅쌀을 수확해도 저장할 공간이 부족한 실정입니다. 이처럼 농민들 가슴이 타들어가는 소식들만 이어지는 가운데 희망 섞인 반가운 이야기도 있어서 소개해드립니다. 영광에서 벼농사를 짓고 계시는 우리 당원 한 분이 최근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영광 쌀 사주기 운동을 제안했는데 절절한 호소가 마음을 움직였는지 수많은 당원들이 영광 쌀 사주기에 동참 의사를 밝혔고, 영광지역 농협도 발빠르게 움직여서 지난주 월요일부터 본격적인 주문 판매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신동진 햅쌀 십 킬로그램 한 포대를 택배비 포함해서 이만 오천 원이라는 저렴한 가격에 판매하고 있는데 첫날에만 삼백칠십 건의 주문이 전국 각지에서 들어왔다는 소식입니다. 아직은 농협 창고 가득한 재고쌀에 비해서 턱없이 적은 양일 수 있지만 전국의 민주당원들이 자발적으로 쌀 사주기에 나섰다는 소식만으로 영광지역 농민들에게 큰 힘이 되어주고 있습니다. 쌀값 폭락은 영광에만 국한된 문제가 아니고 전국의 많은 농민들이 같은 어려움을 겪고 계십니다. 영광에서 시작된 쌀 사주기 운동이 전국으로 확산되고 민주당원뿐만 아니라 모든 국민이 고향이나 연고지 쌀 사주기 운동에 함께 참여해서 실의에 빠진 농민들에게 큰 희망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윤석열 정부는 초과 생산량 이외의 물량에 대한 시장 격리 계획을 즉각 발표하고 농해수위에 계류 중인 양곡관리법 개정안 처리에도 적극 협조할 것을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